안녕하십니까. 저는 진행자 서경환이고요. 신의 복지를 팝니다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임직원으로 거듭나는 여정을 담은 일명 삼성바이오로직스 메이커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게임에 참여할 신가은입니다.
일단 가은님, 아, 빨리 캐릭터부터 골라봐요.
오, 다 오미노인데요?
그럼 어떤 걸 고르실 거야? 그래도 빠르게 select해야지. 일단 이쪽에 오민으로 가자. 아, 뭘 골라야 될까요? 첫 번째, 가족 초청 행사.
오, 귀여워. 유치원 가방 선택.
저희 아버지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재직 중이십니다. 오늘 우리 가족은 삼성 바이오로직스 가족 초청 행사에 초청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의 자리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아버지 자리로 찾으러 가는 거 이거 의미 있을 것 같은데요.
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어, 감동.
어, 감동이야.
가족들이 보면 얼마나.
맨날 이걸 보면서 아빠를 힘을 내는 거 아니야.
음, 음.
이번엔 동호회 체험이다. 클릭!
동호회?
음.
오, 되게 많은데요?
그러니까요. 이게 다 가능한 거야?
오, 40가지가 넘는다고요?
응?
바이올린, 배드민턴, 클라이밍 등등이 있는데, 바이올린으로 가보자.
크, 바이올린까지 키는 거야?
오.
오, 멋진데. 지금까지 경험하신 삼성 바이오로직스만의 특별한 체험 복지 핵심만 쏙쏙 뽑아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족 초청 행사. 엄마, 나 여기서 이렇게 잘 다녀. 가족에게 자랑할 수 있는 회사, 직접 초대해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양한 사내 동호회, 오케스트라, 합창단, 조깅, 배드민턴, 클라이밍. 네, 진짜 다 있습니다. 일 끝나고 스트레스 날릴 취미생활, 회사 안에서 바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일도 하고, 악기도 하고, 몸도 만들고, 이게 진짜 밸런스죠. 이 모든 체험 혜택은 오직 삼성 바이오로직스에게 가능한 것이며, 자세한 문의사항은 입사 후 직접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나 자신 그리고 가족과 함께하는 다양한 경험과 추억을 쌓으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복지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른 복지가 더 궁금하다면 채널명 아래 영상을 클릭해 주세요.
여러분 안녕!